가, 가, 가. 전진해, 전진. 가, 붙어, 붙어.
아, 한점 나이스, 한점 나이스. 압박 좋다, 압박 좋다. 컷.
말, 말.
아, 확실히
나이스 뒤에.
사이드로 한 번, 사이드로 한 번. 나이스 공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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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우 신발 거, 선우 신발 거. 용아 넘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제가 던지.
뒤에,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잖아.
가운데가, 가운데가,
뒤에도 있잖아. 뒤에, 뒤에, 뒤에. 아니, 앞에, 앞에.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갇힌다, 너무 갇힌다.
오케이.
나이스 공격, nice try, nice try.
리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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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길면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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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 더 뒤에 맞춰줘.
붙여줘야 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마무리. 아, 아니, 공 바꿔야 될 것 같아.
네.
이거요? 공 딴 거 있어요? 경기 게임거 좋지 않아요?
얘기 좀 해, 얘기 좀, 얘기 좀, 얘기 좀 해, 얘기 좀.
위.
다시 리턴, 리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압박이 세다.
어?
압박이 세.
응. 여기 요새 좀 조직적으로 압박하네. 야, 근데 이거 좀
민서.
초점이 안 맞는 느낌?
카메라?
기울어져가지고 뭔가 이게 좀 잘 찍어주고 싶거든.
라인 올려야 돼.
어, 잘하는데?
아, 잘해. 이 초점을 해야겠다. 어쩔 수 없어.
너 진짜 살살 뛰어야겠다.
좀 뭐가 문제지?
어, 뜨거워.
나이스.
오, 나이스 터치.
안돼, 다시 들어가면 안돼, 갇혀.
아, 영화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뒤 뒤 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야.
나이스.
죽어 죽어 죽어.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나이스.
아 미안. 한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영아야, 양쪽으로 사이드 사이드.
오른쪽
아, 나이스 던지. 아이, 세다 세다.
아 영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좋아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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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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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Good.
아, 벌써? 아니 너 몇 분 더 해. 괜찮아.
빨리 줘, 빨리 줘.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십삼 분에 바꿔. 십삼 분.
거기서 살아나와야 돼.
아 근데 이거 좀 이게
앞에 톡.
어 내가 생각하기에는 안 맞는 느낌. 그리고 지금 앞에 촬영을 좀 잘 못한 느낌. 미안하네. 괜찮아?
아 좋다.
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못 잡는다.
강준 더 빨리 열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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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Nice nice.
오, 좀 위험했다. 저 민철이 형님? 저분 있, 있을 때 좋으면서도 안 좋은 게 롱킥은 좋은데 롱킥만 해.
음.
그 진짜 롱킥 놀이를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냥 빌드업 하는 것보다 자기 롱킥 그냥 뽐내려고 하는 그게 좀 그것만 좀 줄이면 진짜 엄청 잘하는데 우리한테는 좋은 것 같아.
오, good pass.
오,
오.
오 좋았다. Clear clear. Nice.
아니 멈춰.
오케이 오케이. 원, 원.
광현아 저분 누군데?
그 저분 그 센터백 선출인가 봐.
난 처음 본다.
오, 들어가겠는데? 오.
센터백 엄청 큰 사람.
아,
그 통곡의 벽 반다이크 그 찔러서
맞네 맞네.
니 킬패스 계속 기다려. 계속 받고 연계해.
어휴.
많이 슈팅 많이 때리잖아.
근데 저 사람이 킥 잘해. 저 사람이 그 루니.
아이씨는 좀. 아이씨는 좀.
아, 오늘 뭔가 분위기 안 좋을 것 같은데.
적어도 나로 인해 촉발되진 않게 만들게.
<laughs>
나 그냥 무조건 다 미안하다 할게.
싸하다. 근데 보면
아 진짜 나 저분 한국에서 오신 줄 알았어.
처음 보는 분이다.
오.
브라질.
보면 근데 다들 발을 안 뺀다.
빵빵이지.
빵대빵 할 거야?
음, 맞아. 롱킥이다. 동서 빠꾸. 나이스. 됐어 됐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저기 있어.
뭐가
Good good. 더 더 더 와 더 가 더 가 더 가. 나이스.
일구민 중거리 느낌.
어, 너무 좋다.
하긴 너무 사람이 많아.
사이드
아, 이제 마루아룬 잘한다.
나이스. 다시 다시. 벌려 벌려 벌려.
야, 근데 이제 마루아룬 잘해. 어, 잘해.
그분 알지?
민철.
윙, 윙어.
못 이겨 이거.
정말 윙어.
어, 어.
그분.
아, 좋다. 까비 까비. 오, 아, 까비.
한줄 벌려 벌려.
이런 사이드
돌려 돌려 방향 전환.
여기 한쪽
한준이 빼줘야지.
승훈이
간다 간다 간다.
됐다 됐다 때려 때려.
<coughs>
여기 싸움 진짜 심해.
반대 나이스.
이런 거 이런 거.
우리도 반대 가자. 반대. 다시 반대로 반대. 왜 반대를 절대 못 가.
주고.
어, 조용히 진짜.
야, 선크림 발랐어?
<laughs> 누구 가지고 계시던데?
우영이 형님 성훈이 무조건 발라요.
그거 발랐다.
어, 쿠킥. 어, 아, 아쉽다잉.
좋은 킥 아쉬운 킥.
다시 다시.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좀 애매하지 않아?
나 못 봤어.
여기만 있어. 근데 여기 있는데 손이 여기 있어.
아, 진짜? 음.
아, 이거 좀 위치가 좋은데. 저 뒤에 하나 달려들었네.
아, 세다.
어? 방발 방발 용어 있는데? 방금 헤딩 있어.
에이, 봐야지, 공 봐야지!
저, 저 사람 말하는 거 아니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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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니 아니 한솔 씨 말하는 거야. 그 파란색 아. 머리띠 하시는 저분도 잘하는데 저분이 진짜 공격 핵심이야.
뛰는 거, 뛰는 거, 뛰는 거!
그 타노스 그 뭐야 반다이크 씨랑 둘이 친구거든.
아, 그래?
같이 안 하신 것 같아.
오, 까비. 다리가 저 올라가네? 난 절대 안 올라가는데.
복싱에서 그래.
나 허리 위로 안 올라가.
니가 조심해야 돼.
코너킥 잘하시던데. 야, 또 전술 바꿨다. 뭐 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우와!
봐봐, 바로바로 코너킥 잘한다니까.
어, 맞는 것 같은데?
나이스 오늘 좋았다.
바로바로 우리 아스날 때부터 잘하는데.
아, 내 골인데.
분위기 살짝 침울해진다, 잉?
우리 들어가면 바뀌지.
또 이제 이러다 거칠어지고 말 욱하고.
아니 난 어우 좋았다. 너무 이거 됐다 이거 됐다. 그래서 지금 잘하던 스타일.
사이드 사이드.
뛰어 들어가는
나이스 킥! 와, 패스 지렸다.
아, 좋아 좋아 연호가.
뛴다, 뛴다! 옆에 뛰잖아! 까비.
연우가 조금만 간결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나이스. 아 세. 잘 맞.
나이스 세연. 가운데 없다.
민우 봐, 민우 민우 민우.
정수 끌고 가, 끌고 가.
간다.
아, 까비 까비. 야, 개더운데?
지금 갑자기 확 올라온다.
왜 이렇게 덥냐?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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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맞춰.
뭐야?
침투 가져가주시면 주는데.
아, 저 왜 콜하네 콜해. 까비 까비 까비.
공바 공바 공바.
뺏기면 안 돼 거기서.
한준아 벌려 한준 벌려 벌려. 간다 뛰어간다. 예.
어, good.
때려 때려.
Good. 오.
나이스 경기. 바로 나이스. 수비 집중.
좋습니다 좋습니다.
내고 내고 뒤로 내고 뒤로까지 돌아 돌아 확실하게. 편하게 못 차, 편하게 못 차게.
지현아 라인 지현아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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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방금 너무 아쉽다.
그니까.
이건 밀어넣지.
그냥 그 골이나 잘 먹는데.
아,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까비. 나이스 나이스 굿이야 good. 영경 나이스 아빠. 수비 하나 더.
장군봉 화이팅해!
상규 움직임 좋았다.
잘랐다.
으짜.
끝까지!
좋다 좋다. 흘려! 가자 가자. 아!
까비 까비.
될듯 말듯 하네.
될듯 말듯. 휘슬 안 부시나.
앞에서 위에서 위에서 합시다.
어 왔네 승훈아.
위에서. 스로잉해 스로잉.
마지막일 것 같은데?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뛰어줘야 돼.
길게 길게 길게. 아이고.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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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다.
동석이 형이 이런 거 듣는데.
형 밥을 발을 안 피해 둘 다.
오, 그건 좀 있어 보네.
집중합시다.
자, 라스트. 빠꾸미. 빠꾸미. 잡았다.
나이스.
가자. 아우.
언제 끝나? 이십오 분 아니야?
그니까. 아, 팔, 팔 분씩 끝내는 거. 아, 잘할 수 있어. 난 너를 믿는다. 너가 나한테 잘 찔러줄 거야.
너 민우 때려라! 민우 때려라!
지금 더 내야 돼? 더 내야 돼? 더 내야 돼?
오!
아, 태형 나이스.
키커냈네.
혼자 해봐, 혼자 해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오. 많이 고치긴 하다.
일 점 일 점. 원경 좋았다 시도.
다시 내주고 다시.
그렇지.
아, 내주고 다시.
아 까비 까비 길었다. 나이스 좋아 좋아.
급해, 급해, 우리 급해, 우리 급하다고.
어차피 어차피. 아니 안 돼.
급해, 급해, 천천히, 천천히.
아우.
나이스.